안녕하세요. 라스베가스 살고 있는 사진작가 준입니다. 오늘은 라스베가스에 있는 그 많은 호텔들 중에서 어떤 호텔이 허니문으로 선택하기 가장 좋은 호텔이고 어떤 호텔이 가성비가 좋은지 이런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제가 그 지도를 보면서 호텔 위치랑 그리고 여기에 이제 뭐 접근, 뭐 스트립으로 접근 정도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릴 거고요. 어떤 호텔이 가격 대비해서 뭐 하기 좋은지, 어떤 호텔은 낙후됐고 어떤 호텔은 좋고 이런 거에 대한 거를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랩탑을 준비했고요. 오늘은 랩탑으로 통해서 지도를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지도 보시는 여기가 라스베가스 스트립입니다. 지금 요게 옆에 고속도로고요. 크게 보면 공항이 바로 옆에 있어요. 공항 바로 옆에 스트립이 요렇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Old Downtown이라고 얘기하는 데는 이제 이쪽이거든요. 이쪽에 Old Downtown이 있고 여기가 스트립이고, 전체 라스베가스는 느낌이 이래요. 이게 전체 라스베가스고, 이만큼이 전체 라스베가스고요. 주위에는 아무것도 없는 사막입니다. 자, 아무것도 없는 사막에 오아시스처럼 라스베가스라는 도시가 있고 그 안에 작은 스트립입니다. 이 도시는 전체적으로 생각보다 되게 커요. 이 끝에서부터 이 끝에까지 거의 핸더슨이나 이 마지막 지역까지 여기까지 빠져나가는데 차로 한 100km 이상 달려서 거의 한 40, 50분 이상, 거의 1시간 정도 가셔야지만 통과를 하실 수 있는 가장 큰 길이고요. 이쪽으로 가는 길이 이제 캘리포니아 가는 길, 이쪽으로 가는 길이 뭐 애리조나 가거나 뭐 그런 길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라스베가스 스트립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공항 옆에 있고 가장 제일 많이들 보시는 데가 이제 그 벨라지오 분수쇼죠. 자, 여기가 벨라지오라는 호텔입니다. 여기가 벨라지오라는 호텔이고, 여기가 앞에 지금 지도에 보시면 여기가 분수쇼 있는 호텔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코스모폴리탄, 제일 많이들 가는 코스모폴리탄, 시저스 팰리스, 패리스 호텔, 그 다음에 이쪽이 이제 MGM 그랜드, 이쪽이 뉴욕, 뉴욕, 여기가 만델라 베이, 그 다음에 이제 웰컴 사인을 사람 많이 찾으시죠? 웰컴 사인은 지금 보시면 여기에 있어요. 여기가 Fabulous 라스베가스 웰컴 사인이 있고요. 지금 보시면 만델라 베이 호텔에서도 꽤 멀어요. 걸어가시기 조금 힘드세요. 그러니까 여긴 차 타고 이동하셔야 되고, 여기서 이렇게 돼 있고, 그 윈호텔, 플라밍고 호텔 여기 있고, 윈호텔은 이쪽에, 그리고 우리 그 놀이기구 있는 스트라토스피어 호텔이 이쪽 제일 끝에 여기에 있어요. 보통은 여기까지를 말해서 이제 스트립이라고 얘기를 하죠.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로 제가 이제 허니문으로 오시기에 가장 좋은 호텔들을 몇 군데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현재 가장 인기가 많은 호텔은 코스모폴리탄이죠. 이 코스모폴리탄 호텔의 가장 좋은 점은 뭐냐면 이 발코니에서 이 분수쇼를 바라볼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솔직히 그것 때문에 뭐 성공한 호텔이기도 하고, 그런데 이 벨라지오 호텔이랑 같은 계열사는 아니라서 이 벨라지오 호텔 측에서 봤을 적에는 우리가 만들어 놓은 공연을 코스모폴리탄에서 이제 발코니에서 마음대로 이제 공짜로 즐기잖아요. 그러면서 자기네 호텔에서는 그 발코니를 바라보는 view를 100불을 더 받아요. Strip view라 그래가지고 fountain view라 그러죠. 그러다 보니까 그거에 대해서 이제 벨라지오가 좀 기분이 좀 상하죠. 그래서 얘네가 하는 조치가 지금은 이 호텔 그 발코니에서 노랫소리가 들리지가 않아요. 예전에는 이 분수쇼 터지면서 나오는 그 노랫소리가 이렇게 다 들렸는데 지금은 스피커 다 조정을 해서 코스모폴리탄 호텔까지는 그 노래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도 뭐 view로 봤을 적에는 지금 있는 호텔 중에서는 가장 좋은 위치에 가장 좋은 view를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뭐 가격도 일단 비싸니까. 그래서 일단 코스모폴리탄 호텔 첫 번째 추천이고요. 또 두 번째는 이제 윈 앙코르 호텔이에요. 윈 앙코르 호텔은 이 스트립에서 조금 떨어져서 보시면 이쪽에 이제 윈 라스베가스가 있고 바로 옆에 앙코르 라스베가스 두 개가 같이 붙어 있어요. 이 호텔이 좀 떨어져 있지만 제가 추천하는 이유는 뭐냐면 말 그대로 그래요. 호텔이 조금 떨어져 있어서 좀 조용한 게 있어요. 이제 조용한 게 있고 이 허니문으로 봤을 적에는 정말 최적화되어 있는 호텔이 아닌가라고 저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벨라지오 호텔 코스모폴리탄 옆에 있는 아리아 호텔. 이 아리아 호텔은 약간 좀 초반에는 약간 인기가 많이 없었어요. 초반에는 약간 많이 인기가 없었는데, 인기가 없었던 이유가 이제 스트립을 바라보는 view가 스트립에서 한 블럭 정도 떨어져 있다 보니까 이 Strip view가 많이 안 보이는 편이에요. 꼭대기층으로 올라가도. 실제로 예전에 코스모폴리탄과 이 아리아 호텔 중간에 할모니라는 호텔이 하나 더 있었어요. 근데 그 호텔이 이제 아리아 호텔에서 밖으로 바라보는 이 view가 너무 많이 그 호텔 때문에 가려져서 답답하다는 느낌 때문에 호텔이 처음에 지어졌을 때 오픈 안 하고 있다가 한 2년 정도 있다가 바로 철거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오픈을 못했던 비운의 호텔이죠. 그래도 실제로 호텔 그 퀄리티라든지 이런 걸로 봤을 적에는 아리아 호텔이 럭셔리한 호텔 중에 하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추천합니다. 추천하는 게 이제 베네시안 호텔. 베네시안 호텔은 이제 여기쯤에 위치를 하고 있어요. 베네시안 호텔은 뭐랄까 일단은 다른 이런 호텔이랑 다르게 계열사도 좀 달라요. 그리고 그 호텔 그 뭐랄까 부지도 되게 넓고 그래서 안에 볼거리도 되게 많고 호텔도 그렇게 뭐 낙후된 편도 아니고 안에 방도 룸도 되게 깨끗하고요. 사람들한테 많이 좀 이렇게 좋은 view를 갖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허니문 추천 호텔은 이제 시저스 팰리스예요. 시저스 팰리스도 어떻게 보면 뭐 가격 대비해서는 되게 괜찮은 호텔이죠. 그리고 허니문으로 봤을 적에도 되게 괜찮고 안에 시설도 잘 돼 있고 바로 옆에 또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그 쇼핑하는 포럼샵이라고 쇼핑센터 같이 붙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신부님들한테 인기가 좀 많은 편이고 여자분들한테 좀 인기가 많은 편이에요. 그 다음에 조용한 호텔을 찾으시는 분들, 조용한 호텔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죠. 그 조용한 분들에게 저는 추천하는 호텔이 요 아리아 쪽 뒤에 있는 이제 부다라는 호텔이에요. 지금 시티센터 여기 있고 요 뒤쪽에 있죠. 지금 보시면 이 스트립에서 뒤로 좀 떨어져 있어요. 부다라라고 여기 호텔이 있는데 다른 호텔에 비해서 좀 뒤쪽에 있다 보니까 좀 뭐랄까 좀 조용한 편이고 가격도 좀 저렴하고 여기는 카지노가 없어요. 카지노가 없지만 솔직히 카지노로 진입은 벨라지오랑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벨라지오로 언제든지 가서 카지노 하실 수 있고, 그런데 정말 조용한 호텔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나는 약간 담배 냄새도 싫고 좀 뭔가 좀 조용하게 카지노 있고 막 이런 거 너무 싫다 그러시는 분들한테는 잠만 주무시기에는 정말 괜찮은 호텔이라고 추천을 드립니다. 또 하나로 추천드리고 싶은 호텔은 이제 트럼프라는 호텔이죠. 우리 그 대통령이 되신 그분이 지으신 트럼프 호텔인데 지금 여기 지도상으로는 잘 안 나오네요. 근데 여기 있다. 트럼프 인터내셔널 호텔. 자, 이 트럼프 호텔은 여기도 역시 다른 데에 비해서 좀 뒤로 진입이 좀 뒤에 있어요. 근데 뭐랄까 인기가 되게 많은 호텔은 아니지만 호텔 자체는 정말 좀 조용하고 되게 럭셔리하고 약간 비즈니스 호텔 같은 느낌이라서 정말 숙박하시고 조용하게 즐기시기에는 정말 괜찮은 호텔이라고 저는 추천드리고 싶어요. 트럼프 호텔 좀 조용한 호텔로 괜찮고, 또 좀 조용한 호텔로 하나 꼽자면 그 파크 MGM. 예, 파크 MGM이 있을 것 같아요. 파크 MGM은 솔직히 앞에 이제 좀 이벤트를 좀 많이 해요. 여기 지금 보시면 T-모바일 아레나 여기에서 이제 거의 모든 경기라든지 이런 걸 조금 많이 해서 여기는 조금 시끌벅적한데 호텔 자체는 되게 조용한 편이고, 예, 여기도 살짝 뒤에 있고 그래서 좀 다른 호텔에 비해서 조금 조용한 호텔로 돼 있습니다. 가격대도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좀 조용한 호텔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나오는 요 가격들이 있어요. 뭐 66불 나와 있고 막 그런데 지금 이게 비수기라서 이렇게 가격이 싼 거예요. 라스베가스는 성수기랑 비수기랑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언제든지. 그리고 평일도 가격이 좀 싼 편이고 주말에 가격이 비싸지고 그래서 그런 거에 따라서 좀 가격이 많이 다르기 때문에 뭐 예약을 좀 이왕 하실 수 있으면 빨리빨리 해주시는 게 좋고요. 예, 나중에 천천히 하시는 것보다 빨리빨리 예약하시는 게 좋고, 좀 비수기 평일에 오시거나 그럴 경우에는 가격이 좀 저렴한 편입니다. 제가 비추하는 호텔이 있어요.
이제 특별히 가격이라든지 위치라든지 호텔 그 내부 시설이라든지 이런 걸로 봤을 적에 그닥 그렇게 좋지가 않은데 가격이 비싸다든지 뭐 위치가 되게 안 좋다든지 약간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호텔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첫 번째로 그 갑은 벨라지오 호텔이 될 것 같아요. 벨라지오 호텔은 일단은 앞에 fountain show가 있어서 와, 방에서 이거 보면 되게 좋겠다라고 생각들을 많이 되겠지만, 지금 딱 요 보시면 아시겠죠? 여기 앞에 fountain이 있고 요쪽을 바라보는 여기 객실만 fountain을 볼 수 있고 나머지 객실 뒤에를 보거나 요쪽 동에 있는 사람들은 이 fountain show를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실제로 만약에 fountain show를 보실 거면 코스모폴리탄 fountain view로 해서 이쪽에서 보시는 게 훨씬 낫고요. 아니면 시저스 팰리스도 fountain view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막상 벨라지오는 fountain을 바라보는 view가 객실이 많이 없어서 뭐 좀 방값도 좀 비싸고 좀 그런 편이고, 그것보다도 제가 벨라지오를 가장 비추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일단은 가격대가 좀 비싼 편인데 가격에 비해서 너무 낙후됐어요. 방이 너무 낡았고, 그리고 또 하나로 여기에는 이 분수쇼를 보러 오는 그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관광객이. 그러다 보니까 호텔 자체가 항상 언제나 1년 360일 되게 시끌벅적하고 약간 도떼기 시장 같은 느낌? 여기는 언제나 그렇습니다. 그래서 호텔 투숙객보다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시끄럽고, 뭐 방도 되게 낙후돼 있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벨라지오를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제가 봤을 적에 비추하는 호텔 첫 번째가 벨라지오고요. 또 하나로 이제 마주보고 있는 페리스예요. 얘도 호텔로 봤을 적에는 되게 낙후됐어요. 호텔로 되게 낙후됐는데 그래도 이 벨라지오를 바라보고 있는 앞에 위치하다 보니까 호텔 값이 싼 편이 아니에요. 다른 호텔에 비해서 호텔 값이 그렇게 싼 편도 아니고 호텔도 낙후됐고, 그냥 딱 가서 보시면 호텔이 진짜 낡았어요. 진짜 낡았는데, 그래서 여기도 약간 뭐 저는 개인적으로 촬영으로는 많이 가지만 숙박하시는 거는 살짝 비추. 그 다음으로 이제 오시는 게 바로 옆에 붙어 있는 발리스 호텔. 여기 역시도 똑같아요. 일단 호텔이 너무 낡았고, 여기가 발리스거든요. 여기가 발리스 호텔인데 여기도 호텔이 너무 낡았고요. 개인적으로는 허니문 오셔가지고 라스베가스에는 이런 거죠. 라스베가스에 여기까지 오셔가지고 이렇게 뭐 저렴한 방, 약간 뭐 방은 저렴한데 너무 낙후돼서 굳이 이런 데서 주무셔야 될까? 돈 조금 더 주셔서 좋은 데 가서 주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또 비추호텔, 여기 바로 옆에 있는 플라밍고 호텔입니다. 이 호텔도 역시 너무 낡았어요. 너무 오래됐고 낡았고, 역사적으로는 되게 그 히스토리가 많은 호텔이죠. 내가 뭐 다른 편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여기는 그 역사적으로 봤을 적에 그 처음에 마피아가 지었고 이 스트립에 만들어진 가장 첫 번째로 그 큰 공원을 한 호텔이 바로 이 호텔 위치인데, 일단 인간적으로 봤을 적에는 너무 낡은 호텔이라서 저는 뭐 허니문을 오셨을 적에는 별로 추천하고 싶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살짝 옆으로 넘어가서 이쪽에 이제 뉴욕 뉴욕 호텔이 있죠. 뉴욕 뉴욕 호텔도 솔직히 좀 낡은 호텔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숙박으로 묵으시는 거는 글쎄요. 리모델링 한 지도 좀 오래됐고 저도 뉴욕 뉴욕 호텔도 별로 추천하고 싶지 않아요. 여기 그냥 구경하시는 용으로 오시는 거 추천. 자, 그 다음이 이제 바로 옆에 있는 엑스칼리버 호텔. 예, 엑스칼리버 호텔 여기도 역시 그 단체 관광버스 같은 거 오면은 대부분 엑스칼리버 호텔 같은 데 많이 가요. 방값도 싸고, 예, 낙후된 호텔입니다. 에 있는 럭서 호텔. 럭서 호텔도 여기도 그래요. 여기도 좀 낡았어요. 여기는 이 피라미드로 되어 있잖아요. 지금 보시면 피라미드로 되어 있는데 건축적으로 봤을 적에는 가운데 중앙 기둥이 없대요. 중앙에 기둥이 없다 보니까 건축적으로 봤을 적에는 정말 잘 지은 건물인데 일단은 건물이 낡은 거죠. 그리고 이게 무덤이잖아요. 실제로 미국 애들한테 인기가 하나도 없어요. 미국 애들은 무덤에서 자는 거 이런 거 약간 좀 creepy하다 그러죠. 그리고 실제로 처음에 호텔이 지어졌을 적에 이게 이제 가운데 이 한쪽 벽면 있잖아요. 이 사선으로 되어 있는 이 벽면이 한쪽 방에 그 유리창면으로 전면 유리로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방도 작아요. 그리고 방에서 복도로 나오면 가운데 중앙 복도식이라 그래가지고 밑에 카지노를 원래 내다볼 수 있는 그런 식으로 지어졌고요. 처음에 지어졌을 때 거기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뭐 돈을 잃거나 뭐 여러 가지 비관 자살 이런 걸로 다 많이 뛰어내렸대요. 그래서 그 호텔에서 실제로 많이 자살을 했고, 역사적으로 찾아보면 벌써 지금까지 한 40, 50명 이상 거기서 뛰어내려서 자살한 걸로 돼 있고요. 지금은 실제로 그 카지노 그 안에서 밑에 내려다 보시면 카지노 위에 이제 돔으로 한번 다시 씌워놨어요. 예전에 진짜 실제로 카지노 하는 사람들한테 떨어져가지고 거기에서 그 카지노 하는 사람을 덮쳐서 죽은 적도 있었고, 그 뭐랄까 카지노 하는 그 담배 냄새가 위로 올라오는 것도 있었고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덮어놔서 뭐 카지노 하는 그 밑에가 보이지는 않지만 그래도 역시 좋은 호텔은 아닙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여기도 허니문으로는 살짝 비추. 아, 옆에 만달라베이 호텔은 약간 그렇죠. 여기는 원래 호텔은 좋아요. 만달라베이 호텔은 진짜 괜찮고 그 옆에 이제 포시즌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중간에 한 3개 층인가만 쓰고 있거든요. 같은 빌딩인데 여기랑 이제 뒤에 딜라노도 이거 별관이에요. 예, 별관으로 지어진 딜라노라는 호텔인데 이 호텔들도 그렇고 비즈니스 호텔로는 괜찮은데 이제 이 맨달라베이 호텔 여기가 이제 예전에 그 총격 사건이 일어났던 데죠. 지금 딱 보시면 여기가 이제 그 공연장이 있던 데고 여기쯤에서 총으로 이렇게 쏴가지고 그 한 2년 전에 있었던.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 호텔은 뭐 일단은 너무 끝에 있는 것도 있고 호텔 시설은 나쁘지 않은데 그닥 추천도 아니고 비추천도 아니고 실제로 이 안에 수영장이라든지 클럽이라든지 이런 건 지금도 되게 유명해요. 여기 수영장 진짜 잘 돼 있거든요. 안에 이제 인공파도풀도 있고 그래서 수영장 정말 잘 돼 있는데 모르겠어요. 여기는 살짝 중간? 그냥 중간 정도?
여기까지 보셨으면 이제 허니문 추천 호텔이랑 조용한 호텔, 비추 호텔 이렇게 다 보셨고요. 그 중에 이제 가성비 갑. 가성비 갑 다른 거 없죠. 그냥 가격 대비 위치 좋고 뭐랄까 호텔도 리모델링하고 그래서 깨끗하고. 자, 첫 번째로 제가 추천하고 싶은 호텔은 어디 갔냐, 여기 있습니다. 자, 플래닛 헐리우드라는 호텔입니다. 자, 이 플래닛 헐리우드 호텔은 실제로 이 라스베가스 스트립에 오는 그 백인 애들, 미국 애들 기준으로 봤을 적에는 인기가 제일 많은 호텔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그 안에 카지노도 그렇고 젊은 사람들 위주로 해서 그 카지노 딜러 봐주시는 분들 약간 복장도 조금, 조금, 뭐랄까, 저기 좀 이렇게 야하게 옷을 조금 파져서 젊은 사람들이 게임할 적에 게임을 제대로 할 수 없고 시선이 다 딴 데로 가고 위에서 막 봉춤 추는 언니도 있고 그래서 좀 재밌는 호텔. 자, 첫 번째로 플래닛 헐리우드 추천해드렸고요. 두 번째로 추천해드릴 게 옆에 있는 이제 링큐 호텔. 링큐 호텔은 원래 예전에는 조금 낡은 호텔이었어요. 좀 오래된 낡은 호텔이었는데 리모델링을 조금 제대로 해서 지금은 호텔 자체는 되게 깨끗해요. 그리고 바로 옆에 이 링큐 광장 하이롤러가 있는, 하이롤러가 있거든요. 하이롤러가 있는 이 광장도 있고 그래서 숙박하시면서 옆으로 진입하기도 좀 괜찮으시고 여기저기 이제 중앙에 있는 편이죠. 그래서 좀 진입하서 걸어서 움직이시거나 하시는 데는 좀 괜찮은 편이라서 개인적으로는 이 링큐 호텔 좀 추천하는 편입니다. 옆으로 오시면 베네시안 호텔 옆에 있는 팔라쪼라는 호텔입니다. 베네시안하고 이제 같은 호텔, 같은 계열사고 그런데 여기 호텔은 이제 최근에 이제 베네시안보다 더 최근에 지어졌고요. 가격이 지금은 살짝 비싸게 돼 있는 편인가 얼마인가 보자. 지금 뭐 이 정도 떠 있는데 가격 대비해서 여기가 이제 좋은 딜이 많이 떠요. 그래서 이 호텔 그 객실 내부 수준으로 봤을 적에는 어떻게 보면 비슷한 가격이면 베네시안보다는 팔라쪼가 더 낫죠. 근데 이제 편의시설 이용하시기에는 베네시안이 더 좋아요. 뭐 약간 장단점이 있죠. 개인적으로는 되게 추천하는 좋은 가성비 좋은 갑 호텔 팔라쪼 호텔입니다. 자, 그리고 저쪽으로 넘어가서 이제 MGM 그랜드. MGM 그랜드는 말 그대로 이제 MGM 호텔 계열 중에서 이제 가장 갑이 된 호텔인데, 이제 여기도 오래된 호텔이긴 해요. 오래된 호텔이긴 하지만 여기도 가격 대비 시설이라든지 이런 거 되게 괜찮고요. 호텔 객실 뭐 만족도라든지 이런 것도 되게 괜찮은 편이고, 그리고 이래저래 진입하기 위치도 되게 좋은 편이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여기 되게 추천하는 호텔 중에 하나입니다. 자, 지금 요렇게까지 해서 보셨으면 이 라스베가스 스트립에서 보실 수 있는 호텔들로는 제가 추천하는 호텔들 그런 거 다 보신 것 같고요. 자, 일단은 뭐 오늘은 이 스트립 위주로다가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이 다운타운도 솔직히 괜찮은 호텔들이 많이 있는데 일단 여기는 기본적으로는 낡은 호텔이에요. 예, 기본적으로 낡은 호텔이라서 허니문으로 처음에 오시는 분들한테는 별로 추천하고 싶지는 않고요. 라스베가스 한 두 번, 세 번 오셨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라스베가스 이 다운타운에 있는 호텔들 묵어보시는 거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합니다. 이쪽에서 좀 최근에 지어진 괜찮은 호텔은 이 다운타운 그랜드 호텔. 예, 여기 조금 최근에 지어져서 조금 괜찮은 편이고요. 그 다음에 이 디 라스베가스라든지, 예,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다른 애들은 뭐 골든 너겟 정도? 예, 골든 너겟 괜찮은 편이에요. 골든 너겟은 일단 호텔도 유명하니까. 예, 여기 정도가 이 호텔로 봤을 적에는 괜찮은 편. 여기가 지금 이제 프레몬트 스트리트라고 전구쇼하고 그러는 데인데, 여기가 솔직히 재밌는 건 진짜 많아요. 예, 여기가 진짜 재밌는 건 많아서 만약에 이제 좀 라스베가스를 한 번 이상 오셨다 그러시는 분들은 이 다운타운 쪽에 가서 묵으시는 것도, 여기는 시설은 다 낙후됐지만 일단 가격은 진짜 저렴하고 그리고 뭐 노시거나 이러는데 정말 괜찮습니다. 무조건 뭐 이 라스베가스 스트립 여기만 꼭 가야 된다 그런 건 아니고, 저는 개인적으로 저 다운타운 쪽도 많이 추천하는 편입니다. 자, 오늘 그럼 여기까지 해서 라스베가스 이제 그 호텔들, 라스베가스에 있는 어떤 호텔들을 묵으셔야 될지 이런 거 찾아보시는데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다음에 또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저한테 이제 뭐 스냅을 뭐 만나거나 아니면 저한테 뭐 밑에 댓글로 달아주셔도 돼요. 그러면 제가 그런 거에 대한 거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라스베가스에 있는 호텔들에 대한 저 준이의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